안녕하세요. 동대문 언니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제가 또 이쁜 옷 또 소개해 드릴 테니까 어, 사진 찍어가지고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자, 오늘 또 이렇게 하루를 또 저하고 시작해 주시는데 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항상 제 영상 기다리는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입은 티, 이거는 이게 지금 조끼 하나 입은 것처럼 이렇게 어, 조끼 하나 입은 것처럼 딱 돼 있는데 너무 이뻐요. 어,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토끼 모양인데 이렇게 조끼 하나 딱 입은 것처럼 반목이에요. 음, 반목. 자, 이렇게 너무 귀엽고 이뻐요. 요거 한 장 남았어요. 한 장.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자, 요거 이만 삼천 원에 드릴게요. 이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골지라서 너무 좋고요. 사이즈는 육에서 칠칠, 칠칠 반 언니들. 육에서 칠칠, 칠칠 반 언니들. 자, 요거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조끼 입은 것처럼 딱 귀엽고, 어, 모임 같은 데 가셔가지고 이렇게 잠바 벗으셔도 이렇게 조끼 하나 딱 입은 것처럼 딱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 이렇게 하나만 딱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아, 요거는 이게 사이즈는 육, 칠, 칠 반 언니들. 이게 지금 제가 입은 치마. 아, 이건 패딩 치마예요. 자, 이건 패딩 치마인데 지금 제가 입은 치마는 패딩이에요, 패딩. 아, 근데 솜, 이게 안에 솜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따뜻하니 좋아요. 그리고 사이즈는 칠 반 언니들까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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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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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반 언니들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지퍼가 있어가지고 입고 벗고 하기가 되게 편해. 그리고 이게 주머니는 옆에서 이렇게 주머니 귀엽게 이렇게 하나 해놓고요. 뒤에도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앞에는, 앞에는 이렇게, 예, 딱 이렇게 고무줄, 고무줄이 다 있어가지고 고무줄이, 어, 다 사방으로 고무줄이 있기 때문에 엄청 편해요. 자, 그리고 되게 따뜻, 어, 그리고 귀여워. 이렇게 귀엽고. 그리고 누빔도 정말 물결 모양으로 딱 모양을 딱 대놨어요. 요거는 이게 가격도 너무 착해. 이만 오천 원씩 드리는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디자인 자체도 정말 잘 나오고, 지퍼, 주머니도 지퍼. 정말 이렇게 뒤에도 지퍼. 아, 너무 이뻐. 제가, 어, 치마를 평생 안 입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 치마를 입었는데, 아, 정말, 아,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게 소화가 안 되더라고. 제가 안 되는데 저는 이게 바지만 입고 살았는데 요걸 찍고 언니들한테 이게 보여줘야 되니까 원피스도 입어보고 조끼도 입어보고, 어, 그랬더니 언니들이 또 나름 또 어울린다고 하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치마, 어, 색깔은 검정하고 브라운 색깔 밤색인데 밤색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음, 밤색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자, 이렇게 색깔 너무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어, 색깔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뒤에도 지퍼, 어, 이렇게 여기는 게 지퍼가 있어요. 지퍼가 있어가지고, 음, 입고 벗고 하시기에 너무 편하고, 검정 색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검정, 브라운 두 가지 색깔인데 색깔이 다 이뻐요. 가격은 너무 착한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 사이즈는 육십육, 칠십칠, 어, 칠십칠 반 언니들까지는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입고 치마 같은 거 입고요. 지금 이렇게 무스탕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딱 입으셔도, 어, 모임 가시면 정말 언니들, 예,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아, 무스탕. 자, 이렇게 어, 조끼식으로 나왔는데 차이나예요. 이렇게, 어, 카라, 어, 모자 없이 딱 간단하게 모자 있는 거 싫어하는 언니들은 이렇게 치마하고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 지금 티하고 이렇게 입었는데 정말 잘 어울리고요. 원단 자체도 이게 무스탕이기 때문에 안에가 무스탕이에요. 그리고 이게 밍크털이에요. 이렇게 밍크털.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자, 밑단에서는 이렇게 샤링이 잡혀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 아, 너무 이쁘죠? 음, 너무 이쁘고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사이즈는 요것도 육에서 칠십칠 반 언니들, 육십육, 칠십칠, 칠십칠 반 언니들. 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색깔이 정말 이쁜 색깔, 녹색깔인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이쁘게 잘 나왔죠? 자, 요것도 안에가 무스탕이에요. 음, 무스탕. 자, 이렇게 위에서 아래까지는 지퍼예요. 아, 너무 이쁘다. 음, 정말 이쁘죠? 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렇게. 아, 요렇게. 자, 요거 가격 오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 아, 또 이쁜 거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지금 너무 인기가 많고 저희 매장에서도 정말 뭐 인기가 되게 많은데, 지금 요거는 검정 색깔이에요. 검정 색깔인데요. 이렇게 뽀글이에다가 니트로 돼 있어요. 소매 있는데 니트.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모자까지 다 있고 안에는 이렇게, 예, 무스탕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놔가지고 위에서 아래까지 지퍼예요. 아, 너무 이뻐요. 자, 요것도 지금 딱 검정 색깔인데 이렇게 뽀글이 원단으로 해가지고 너무 따뜻해. 지금 언니들 뭐 입고 다니면 지금 너무 이쁘고 뒤에가, 뒤에가 샤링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뒤에 뒷모습이 너무너무 이뻐요. 치마에다가 이렇게 입으셔도 치마에다 입으면 뒤에가 너무 이뻐요. 요것도 자, 이렇게 정말 이쁘게 잘 나왔죠. 요것도 지금 예, 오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오만 원. 자, 이렇게 어, 너무 이쁘고 따뜻해서 좋아요. 자, 디자인 자체가 정말 고급지게 나오고 니트인데도, 어, 두껍게, 음, 예, 근데 활동하기가 너무 편해. 음, 활동하기가 너무 편하고 사이즈는 뭐 팔팔구구 언니들도 어, 맞으니까 팔팔구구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팔팔구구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사이즈 육, 칠, 팔, 구까지도 가능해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어, 이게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뒷모습이 너무 이뻐요. 음, 정말 뒷모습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아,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네. 앞에는 뽀글이 원단으로 해놓고요. 이렇게 소매 있는 데는 이렇게 니트로 해가지고 정말 이쁘게 고급지게 해놨어요. 치마 같은 데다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자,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자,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는 신발, 이게 부츠예요. 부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부츠. 자, 이렇게 음, 부츠. 부츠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다. 자, 요번에는 자, 요번에 신발 소개해 드릴게요. 아, 부츠인데 아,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제가 지금 입고 신고 선전했던 부츠예요. 이렇게 어, 옆선에서도 이렇게 큐빅으로 다 이렇게 놓고 뒤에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사이즈도 괜찮고 이거는 사이즈 이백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까지 나와요. 자, 부츠 너무 이쁘고 안에는 다 기모예요. 옆에는 지퍼로 다 돼 있고 그런 거 다 신발도 특가로 드리니까 너무너무 우리 저희 신발 엄청 많이 나가는 거 아시죠 언니들? 인기 되게 많고요. 신어본 언니들이 다 편하다고 하셔요. 음, 이렇게 재주문하는 언니들도 되게 많고요. 지금 보시면 뒤에도 너무 이쁘게 해놨어. 이렇게. 자, 사이즈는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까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다 가죽이에요. 자, 이렇게 어, 부츠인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음, 옆에도 이렇게. 자, 이렇게 요것도 있고요. 지금 요것도 지금 너무 이뻐. 그리고 이게 이거는 안에가 이렇게 밍크털이에요. 어, 밍크털. 다 지퍼가 다 있어. 요거는 검정 색깔도 있어요. 검정 색깔도. 이거는 패딩, 패딩 부츠, 패딩 부츠인데 빨간 색깔이 너무 이뻐요. 어, 빨간 색깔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어, 흰 바지 같은 데다가 입으시면 너무너무 이뻐. 자, 이렇게. 정말 이쁘죠? 자, 미끄럼 방지 다 돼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안에는 밍크털로 다 돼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이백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까지 나오기 때문에 언니들 어, 그냥 사이즈, 정 사이즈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에도 큐빅으로 이렇게 어, 지퍼도 다 돼 있고 너무 이뻐요. 신발은 정말 잘 나가니까. 자, 요번에 이렇게 부, 이것도 부츠인데 이건 반부츠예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아이고, 이렇게. 이거는, 이것도 가죽이에요. 자, 여긴 칠 센티미터. 아, 근데 안에 다 기모예요. 기모고 지퍼 다 있고요. 자, 이렇게. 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것도 신어, 신으면 너무너무 편해. 어, 정말 편하고요. 가죽이라서, 통가죽이라서 괜찮아요. 이렇게 칠 센티미터에 너무 편해. 높다고 그래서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 다 미끄럼 방지 다 돼 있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자, 요것도 신발은 다 특가로 드려요. 자, 요것도 신발 요렇게. 아, 이것도 가죽입니다. 자, 보세요. 음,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자, 요렇게 지금 이렇게. 자, 요렇게 가죽 여기도 이렇게. 이거는 오 센티미터. 음, 오 센티미터예요. 자, 보시면 오 센티미터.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 이게 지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음, 모양이 이렇게 이뻐요. 가죽이고 이거는 오 센티미터, 굽이 오 센티미터예요. 자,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다 안에는 기모. 어, 사이즈는 이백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까지 나와요. 오십까지 나오기 때문에 정 사이즈 주문하시면 되고요. 자, 제가 신은 이 부츠도 지금 보시면 이게 요렇게, 음, 뒤에 큐빅이 딱 돼 있어가지고 너무 이뻐요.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것도 사이즈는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까지 나옵니다. 신발. 아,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거는 신발은 저희 주문이 아직도 뭐 꾸준히 들어오니까, 음, 언니들 주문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아, 요 티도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어, 티 자체가 정말 이쁘죠. 귀엽고 이게 국산 내수인데 정말 이뻐요. 줄가라 딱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뭐 면으로 들어와 있어가지고 겨울 면사라서 너무너무 좋아. 옆단에서는 이렇게 줄가라예요. 줄가라. 자, 여기는 토리 모양으로 딱 요렇게 있어. 토리 모양으로. 목선 있는 데서도 이렇게. 아, 정말 이뻐요. 사이즈는 뭐 육, 칠, 팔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육, 육, 칠, 칠, 팔, 팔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자, 너무 이쁘죠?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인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이렇게. 음, 너무 이쁘죠? 자, 자, 제가 입은 치마, 패딩 치마예요. 아, 근데 너무 이뻐, 이것도. 이 항아리처럼 돼 있어가지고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부츠에다가 이렇게 신으시면 입고 이렇게 다니시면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항아리식으로 나왔어요. 요거는 이게 검정하고 카키하고 이렇게 있는데 색깔이 너무너무 이뻐요. 앞에 주머니 다 이렇게 있고요. 주머니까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모양이 항아리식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패딩 치마예요. 누비 패딩 치마인데 정말 따뜻하고 어, 안에 쫄바지 하나 입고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자, 이렇게 사이즈는 어, 팔십팔까지, 육칠팔까지도 가능해요. 고무줄이기 때문에. 음, 고무줄이에요. 싹 고무줄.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요것도 이게 사만 오천 원인데 디자인도 그렇고 다 잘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음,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예. 따뜻하니 좋아요. 자, 자, 요번에는 제가 입은 바지. 아, 이것도 누비 바지예요. 누비 바지. 자, 이렇게 보시면 앞에는 패딩이에요. 패딩인데 누비로 해놨어요. 자, 뒤에는 이렇게, 예, 보시면 뒤에는 자, 스판이에요. 스판. 사방 스판이고요. 이건 사이즈 육에서 구까지 나와요. 육육, 칠칠, 팔팔, 구구까지 나와요. 육육, 칠칠, 팔팔, 구구까지. 자, 이건 다 내수예요. 어, 이게 비슷한데도 중국산이 있고 국산이 있으니까 언니들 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고요. 요런 거는 다 내수, 내수 작업한 거라서 너무 좋아요. 자, 앞에 누빔으로 다 돼 있어요. 이렇게. 음, 누빔 돼 있고요. 뒤에 주머니, 주머니 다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패딩, 패딩인데 바지 자체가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검정 색깔도 디자인이 이렇게 이뻐요. 음, 검정 색깔도 디자인이 이렇게 이쁘고 디자인이 다 비슷비슷해도, 음, 이게 가격대도 틀리고 또 중국산이냐 국산에 따라서 틀리고 하니까 이렇게, 어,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누빔 바지예요. 누빔 바지. 자, 이렇게 어, 안에는 기모예요. 음, 기모. 이게 밍크털, 밍크털. 이렇게 털이 밍크털이에요. 자, 이렇게 사이즈 육, 칠, 팔, 구, 구까지 나와요. 육, 육, 칠, 칠, 팔, 팔, 구, 구까지. 네, 이렇게 누빔 바지, 누빔 바지 가격은 삼만, 삼만 삼천 원까지 해드려요. 요거는 삼만 삼천 원. 음, 삼만 삼천 원. 사방 스판이라서 너무 좋고요. 아이보리하고 검정 색깔인데 이렇게 누빔이 돼 있어요. 이렇게 누빔 돼 있어요. 요거 가격도 괜찮고 다 내수 국산입니다. 자, 이렇게 사방 스판이야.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 이렇게 삼만 삼천 원. 음, 삼만 삼천 원. 너무 이쁘죠? 삼만 삼천 원입니다. 아이보리 검정 사이즈 육, 칠, 팔, 구, 구까지 나와. 육, 칠, 팔, 구, 구까지 나옵니다. 자, 요번에 아, 이것도 밍크예요. 밍크인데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허리까지 나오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팔십팔 언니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팔십팔 언니들, 구십구 언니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밍크 자켓이에요. 자, 이렇게. 근데 안에는 보시면 무스탕으로 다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되게 고급지고 이거는 되게 이쁜 게 허리에서 샤링을 한번 싹 잡아주시면 너무 이뻐. 세련돼 보이고. 자, 이렇게 지금 자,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 이렇게 이렇게 허리에서 딱 잡아주시면 허리 라인에서 너무 이뻐. 그리고 이게 모자까지 있어가지고 흰 바지 같은 데다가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 샤링 티 이렇게 허리 샤링 들어가 있어. 밍크털이에요. 밍크털. 밍크털이라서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음, 밍크털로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되게 이뻐요. 자, 이렇게. 아, 근데 털이 되게 고급져요. 음, 털이 되게 고급지고 정말 뭐 진짜 밍크라고 해도 어, 너무 잘 나왔어. 진짜 뭐 요즘에는 어, 진짜보다 더 잘 나오니까 요즘에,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모자도 털이 복실복실하게 있고 촉감이 너무 좋아. 이렇게 어, 엉덩이까지. 그리고 이거는 조금 캐주얼하게 나왔어요. 이게 샤링을 딱 잡아주니까, 허리에서 샤링 잡아주니까, 허리 라인을 딱 잡아주니까 너무 캐주얼하게 잘 나왔어요. 어, 엉덩이도 이렇게 가려지기 때문에 너무 이뻐요. 힙 있는데도 이렇게 가려지기 때문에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정말 이쁘죠? 자, 이렇게 음, 너무 이뻐요. 자, 검정 색깔하고 색깔은 두 가지예요. 자, 검정 색깔하고 색깔은 두 가지인데 아, 진짜 너무 이쁘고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정말 이뻐요. 어, 이렇게 진짜 힙 있는데도 너무 딱 적당한 길이, 적당한 길이. 자, 이렇게 적당한 길이에다가 자, 이렇게 사이즈는 어, 팔팔구구 언니들도 입을 수 있는, 아, 너무 밍크 자켓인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정말 고급지고 허리 라인에서 허리에서 사리, 샤링을 싹 한번 잡아주니까 그냥 민자로 있는 것보다 샤링 잡아서 입으니까 더 이뻐요. 자, 이렇게 가격은 육만 원인데 정말 잘 나왔어요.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게 브라운 색깔. 아, 브라운 색깔도 너무 고급지게 나왔어요. 브라운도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정말 뭐 이거는 좀 캐주얼하게 이게 젊게 입고 싶은 언니들이 많이 가져가는 거니까 디자인 자체가 되게 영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젊은 사람들도 많이 무스탕 요즘에는 밍크, 밍크 자켓을 많이 가져가요. 옛날에는 나이 드신 분들만 입는다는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지금은 젊은 사람들도 매장에 오시면 정말 많이 가져가. 이렇게 보세요. 자, 이거 브라운 색깔. 아, 브라운 색깔도 너무 이뻐요. 네, 브라운 색깔도 정말 이쁘게 나왔죠. 자, 이렇게 보세요. 힙 있는데 샤링을 잡아주니까 더 점, 캐주얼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되게 이쁘죠. 허리선에서 샤링 싹 잡아주니까 더 이쁘게 나오고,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위에서 아래까지는 지퍼고요. 촉감이 너무 좋아요. 촉감 자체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아, 느낌도 좋고 촉감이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어, 모자도 있고요. 자, 가격은 육만 원인데 사이즈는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입을 수 있어요. 육칠팔, 어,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팔십팔 큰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여기서 샤링을 조금 등치 있는 언니들은, 등치 없는 언니들은 샤링 잡아서 입으시면 되고요. 좀 등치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구까지도 충분히, 네, 구구까지도 입을 수 있는 건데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정말 이뻐요. 이렇게 샤링 없이 딱 일자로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이뻐요. 음, 그리고 이게 엉덩이 있는 데서 싹 잡아주기 때문에 너무 이쁘죠. 자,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거 가격 육만 원입니다. 자, 너무 이쁘죠? 착하게. 자, 이렇게, 어, 모자 있는 데서도 이렇게, 음, 털이 너무너무 부드럽고 좋아요. 음, 이런 건 다 물세탁 하셔도 무난하니까 굳이 드라이 안 하셔도 돼요. 요즘에는 울 샴푸로 해가지고 세탁하시면 괜찮아요. 자, 너무 좋죠. 너무 이쁘고 색깔이 검정하고 브라운하고 두 가지입니다. 검정, 브라운 두 가지 색깔. 아, 너무 이뻐요. 색깔 진짜 이쁘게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자, 자, 요번에는 제가 입은, 아, 요 티, 요 티도 지금 원피스예요. 원피스. 어, 근데 이게 요즘에는 요렇게 원피스를 미니 원피스로 입고 쫄바지로 하나 딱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음, 너무 이쁘죠? 롱으로. 이렇게. 주머니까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거는 붙어 있는 건데 조끼를 롱조끼 하나 입은 것처럼 너무 이쁘죠? 롱조끼 하나 입은 것처럼 나왔어요. 이렇게. 네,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가격은 제가 요거 정말 착한 가격 사만 오천 원까지 해드릴게요. 사만 오천 원. 자, 사만 오천 원인데 지금 사이즈는 육에서 구까지 나와요. 육육, 칠칠, 팔팔, 구구. 저 이게 근데 사이즈를 한 치수 위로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사이즈를 육육, 칠칠, 팔팔, 구구까지 가능합니다. 자, 요거 사만 오천 원까지 해드릴게요. 어, 사만 오천 원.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정말 이쁘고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 자, 옆에는 이렇게 트임을 살짝 해놓고, 음, 트임 살짝 해놓고 너무 이쁘죠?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 사이즈 육, 칠, 팔, 구, 구까지 나와요. 육, 육, 칠, 칠, 팔, 팔, 구, 구까지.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쫄바지, 이거는 사이즈 육육, 칠칠, 팔팔, 구구까지 나와요. 쫄바지도. 자, 쫄바지 이렇게 이뻐요. 이게 요번에 새로 들어온 디자인. 안에는 밍크털이에요. 어, 안에는 밍크털이고 고무줄이에요. 쫄바지 민자하고 아무것도 없는 건 이만 오천 원. 모양 요렇게 있는 건 삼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육육, 칠칠, 팔팔, 구구까지 나와요. 육육, 칠칠, 팔팔, 구구까지. 쫄바지 정말 인기 너무 많은 거 아시죠, 언니들? 자, 이렇게 밍크털이라서 부츠 같은 데다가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 음, 요렇게. 자, 제가 신은 부츠도 지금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자, 이렇게 디자인 자체도 사이즈 이백삼십부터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까지 나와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너무 이뻐. 음, 이렇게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사이즈는 요거 육, 칠, 팔, 구, 구까지 나와요. 육, 칠, 팔, 구, 구. 자, 너무 이쁘죠? 자, 요 조끼. 아, 이거 조끼 정말 잘 나가는 조끼. 지금 안에다가 서포트로 입기엔 너무 좋아요. 요거 지금 두 장 남았어요. 어, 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정말 이쁘죠? 자, 요거 사이즈 팔십팔까지 맞아요. 육, 칠, 팔까지도 맞고요. 뒤에도 이렇게 이뻐요. 지금 두 장 남았어요. 자, 요것도 가격 제가 이만, 만 오천 원까지 해드립니다. 어, 만 오천 원. 어우, 되게 귀여워. 여기 보시면 단추도 이렇게 있고, 음, 옆 단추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어, 옆에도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되게 활동하기가 되게 편해. 색깔 너무 이쁘죠? 자, 요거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음. 자, 요거 구스. 아, 요것도 지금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구스. 가벼워서 좋아요. 이것도. 자, 요것도 지금 특가로 드려요. 음, 사이즈 칠칠팔팔. 칠칠팔팔. 요것도 특가로 드립니다. 가볍고 색깔도 너무 이뻐요. 음, 너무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것도 특가로 드릴게요. 어, 너무 따뜻하다. 지금 제가 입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모양이 이렇게 이뻐요. 특가 상품이에요. 특가 상품. 자, 요렇게 모자도 있어요. 가벼워서 좋아. 색깔이 너무 이쁜 색깔이에요. 사이즈는 뭐 육, 칠, 아, 칠, 칠, 팔, 팔 언니들, 어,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특가로 드릴게요. 이렇게. 어, 특가 상품들은 금방금방 물건이 빠지니까 자, 이렇게 특가로 드릴게요. 자, 너무 이쁘죠? 색깔이 너무 이뻐요. 근데 가벼워. 따뜻하고 구스. 아, 너무, 너무, 너무 가볍고 원단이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사이즈는 칠칠팔팔. 음, 칠칠팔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음. 가벼워서 좋아. 따뜻하고 특가입니다. 자, 요번에는 아, 요 후드티. 아, 너무 귀여워요. 후드티가 이렇게 강아지가, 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정말 이쁜 강아지. 자, 너무 이쁘죠? 앞에 강아지 그림이고 빨간색 후드티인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요것도. 네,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어, 너무 이뻐요. 깔끔하게 강아지 그림. 사이즈는 육에서 칠칠, 칠칠 반 언니들까지. 어, 너무 편하고 실 자체도 너무 짠짠하게 잘 나왔어요. 실이 이렇게. 사이즈는 육육, 칠칠, 칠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자, 육, 칠, 칠 반 언니들까지 이쁜 강아지 그림이 이렇게 너무 이쁘죠. 자, 빨강 색깔, 검정 색깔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자, 삼만 원이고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아, 근데 조끼인데 조끼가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조끼 자체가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쁘죠. 뽀글이 조끼예요. 뽀글이. 위에는 뽀글이고 밑에는 이게 이렇게 음, 패딩으로 돼 있는데 주머니까지 다 있어요. 주머니까지 이렇게 있어요. 음. 자, 이렇게 너무 귀엽죠. 자, 이렇게 뒤에도 옆에는 팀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아, 너무 이뻐. 후드티에다가 이렇게 모자를 빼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괜찮아. 어, 한겨울에는 이렇게 조금 밝은 색깔이 또 흰 색깔 계통이 많이 나가니까 조끼도 위에는 이렇게 뽀글이, 음, 뽀글이 위에서 아래까지 지퍼고요. 주머니에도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자, 여기는 패딩 한 번 더 말아가지고 이렇게 눌렀어요. 여기는 티임으로 이렇게 해놓고요. 자, 안에는 우라예요. 어, 요거는 너무 따뜻하게 가볍게 따뜻하게. 모자도 뽀글이에요. 음, 모자도 뽀글이. 근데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 흰 색깔인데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너무 이쁘죠? 사이즈도 이거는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사이즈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너무 이쁘죠? 깔끔하면서도 가격은 삼만 원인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이렇게 뒤에도 이쁘고요. 자, 너무 이쁘죠? 깔끔하게 나온 거 이렇게 어, 가격에 비해서 너무 잘 나왔어요. 따뜻하면서도 가볍고 삼만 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입은 바지, 아, 이건 패딩 바지인데 지금 앞에는 지금 눌림 패딩으로 이렇게 눌러놓고요. 지퍼예요. 지퍼 사이즈는 육십육, 이거는 육육칠칠팔팔까지 나와요. 육육칠칠팔팔. 자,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스판이라서 더 되게 편하고 이렇게 건빵식으로 이렇게 주머니가 양쪽으로 있어요. 그리고 이건 패딩이에요. 여기 위에서 아래까지는 패딩. 자, 이렇게. 음, 근데 요 뒤에가 면이라서 스판면이라서 되게 편해요. 사방 스판이라서 되게 편하고 앞에는 패딩입니다. 고무줄이에요. 고무줄이고 앞에는 지퍼예요. 지퍼. 자, 사이즈는 육, 칠, 팔까지 나와요. 육육, 칠칠, 팔팔. 색깔은 지금 제가 입은 카키, 검정, 아이보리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에요. 세 가지 색상. 자, 근데 이렇게 이뻐. 어, 바지 자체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지퍼도 모양을 이렇게 내놓고요. 자, 이렇게 누빔이에요. 누빔. 이렇게. 음, 이렇게 붙는 바지 이렇게 살짝 붙어서 부츠에다가 신으시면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뒤에는 면이에요. 음, 면이라서 스판이라서 괜찮고요. 여기 또 지금 패딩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음, 앞에는 게 패딩이에요. 검정 색깔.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이렇게 고무줄, 네, 고무줄이에요. 고무줄로 해놔가지고 허리가 너무너무 편해. 허리가 너무너무 편해요. 자, 이렇게, 음, 이렇게 너무 이쁘죠? 어, 자, 사이즈 육, 칠, 팔까지 나오고요. 어, 아이보리, 검정, 카키 세 가지 색상. 아이보리, 검정, 카키 세 가지 색상이에요. 가격은 오만 원인데 정말 바지 너무 편하고 정말 세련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바지 자체가 되게 특이하면서도 이쁘게 잘 나왔어요. 너무 편해요. 지금 제가 입었는데 너무너무 편해. 예, 이렇게 지퍼라서 어, 여기 흘러내리고 막 그런 게 없어요. 자, 이렇게 여기는 다 고무줄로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너무 편해. 앞에 패딩이에요. 패딩. 뒤에는 면스판이고. 자, 요거 색상은 지금 검정, 아이보리, 카키 세 가지고요. 사이즈는 육, 칠, 팔입니다. 육, 칠, 팔 사이즈 육, 칠, 팔이에요. 자, 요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그리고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